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6년 2월 1일 첫날 주일날 아침입니다. 밤새 내린 눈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눈이 조금 와갖고 높은 산에는 눈이 없습니다. 요 앞집 할머니네 벌장입니다. 토종벌장입니다. 여기는 아파트에 절임 배추했던 배추가 아직 남아서 이렇게 얼어서 있습니다. 멀리 산도 보입니다. 이건 우리 교회 뒤에 풍경이고요. 저 멀리 하얗게 덮어놓은 건 우리 앞집 할머니 대파를 덮어놓으셨습니다. 오늘부터 좀 풀린다고 하니까 그래도 미끄러운 길 조심히 다니십시오. 감사합니다.